새벽에 주신 하나님 말씀 열왕기 하 십육 장 일 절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 하 십육 장 일 절로 구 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에, 읽겠습니다. 느발랴의 아들 베가 제십칠 년에 유다의 왕 요담의 아들 아하스가 왕이 되니, 아하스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이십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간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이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또 산당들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이때에 아람의 왕 르신과 이스라엘의 왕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싸우려 하여 아하스를 에워쌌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당시에 아람의 왕 르신이 엘랏을 회복하여 아람을 돌리고 유다 사람이 엘랏에서 쫓아내었고 아람 사람이 엘랏에 이르러 거기에 거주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아하스가 앗수르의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람을 보내 이르되 나는 왕의 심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니 청하건대 올라와 그 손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아하스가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금을 내어다가 앗수르 왕에게 예물을 보냈더니 앗수르 왕이 그 청을 듣고 곧 올라와서 다메섹을 쳐서 점령하여 그 백성을 사로잡아 기르로 옮기고 또 르산을 죽였더라. 아멘. 음, 북이스라엘의 국군이 거의 뭐 다해가는 그런 상황에서 이제는 남유다까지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그 문제의 시작과 주인공이 누구냐? 오늘 남유다의 아하스 왕이다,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아하스 왕은요, 남유다에서 십육 년간을 왕좌에서 있었어요. 삼 절 말씀을 함께 잠깐 한번 더 보고 시작할까요? 함께 읽습니다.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예, 이 아하스 왕이 왕이 되어서 다윗의 길로 행하지 않고 여러 이스라엘 왕의 길로 행했더라, 이런 표현을 하면서 이스라엘 그 이방인들이 했던 그 가증한 제사를 이 아하스가 했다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을, 이 아하스 시대의 문제가 뭐였냐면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첫째는 하나님 앞에 제사하는 이 제사, 그러니까 이 제사가 완전히 엉망이 되었더라. 그나마 있었던 그 제사의 방법과 그 모든 과정이 다 엉망이 되었더라 하고 하는 건데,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과 이방 우상을 위해서 제사하는 방법이 혼합되었더라 라고 하는 이제 그런 말씀이에요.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였다라고 했거든요. 이것은 철저히 이방인들이 우상을 섬길 때 하는 제사 법이에요. 그래서 가장 나에게서 이 나라에, 이 나라의 가장 중요한 인물이 누군가, 그 하나를 뽑아요. 예, 그리고 그를 불 가운데 지나가게 해요. 이 불 가운데 지나가게 하는 건 다른 말로 표현하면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방의 풍습은, 이방의 우상들에게 드리는 이 풍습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뭐냐면 그 신에게, 그 우상 신에게 드리는 그 제물이 짐승이 아니라 사람을 제물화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을 제물로 드리는 방법, 이것이 이방 신들, 이 우상들이 했던, 즐겨했던 그런 제사 법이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를 엄히 어떻게 금하셨어요. 인신제사인 거죠. 하나님은 인신제사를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오직 하나님은 짐승, 그것도 구별된 거. 레위기와 민수기에 보면 하나님이 레위기 그 제물 법에 보면 분명히 구별된 거를 드리게 했거든요. 예, 다른 제물도 아니고 짐승도 아니고 반드시 그것만 드려야만 했어요. 더더욱이 사람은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이것이 언제 처음에 시작됐냐면, 제가 참 오래전에 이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나는데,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칠 때 이때 처음으로 시작됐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최초로 불러서 야훼 종교의 시조로 삼을 때 그 시조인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그런 환경 속에 첫 제사법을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 당시만 해도 많은 사람들이, 많은 신들이, 지금 이, 이 본문도 이 시대도 마찬가지인데 사람을 갖다 바치는 일이 흔한 제사법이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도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내 아들을 갖다 바쳐라 라고 했을 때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는 그 자체, 사람을 바치는 그 자체에 대해서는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다만 그 제물이 내 아들이었기 때문에 고민했던 거지. 사람을 갖다 바치는 건 큰 문제 없어. 늘 흔하게 주변에서 늘 이렇게 제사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것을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어? 사람을 갖다 바치라고 그래? 그것도 아들을? 어? 아들을 다 떠나서 사람을? 인신제사를 하나님이 원한다고? 이렇게 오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아브라함의 이삭 사건은 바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그런 어떤 한 인생의 고백을 드러내기도 하지만 동시에 그 당시에 인신, 인신제사 자체를 하나님이 어떻게 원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정확하게 말씀하기 위해서 그 사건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때부터 아브라함의 자손들은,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섬기는 그 백성들은 그 어디에서도 인신제사를 드리지 않았어요. 이것이 이스라엘 유대인들과 이방 사람들이 각각 신을 섬기는 가장 큰 차이점이었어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반드시 이렇게 해야 돼요. 그런데 남유다의 아하스가 어떻게 했다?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 지나가게 했다. 이것은 그 당시 이방 종교의 제사법을 혼합한 거죠. 짬뽕 시킨 거예요. 예, 굉장히 심각한 죄를, 죄를 짓고 있는 거예요. 이 인신제사, 이 사람을 갖다 바치는 거, 이것은 굉장히 신학적인 의미가 큽니다. 사람은 모두 죄인이기 때문에. 사람은 모두 뭐라고요? 죄인이에요. 사람은 모두 죄인이기 때문에 그 누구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없애기 위해서 희생될 자격이 있다, 없다? 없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사람은 모두 다 죄의 문제를 해결받아야 할 존재지, 나의 희생을 통해서 누군가의 죄를 없애는 존재가 아니다. 누군가의 죄를 해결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사람은. 그래서 희생의 제물이 될 수 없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생각이고요, 하나님의 마음이고요. 너의 죄는, 너희 인생들의 모든 죄는 내가 책임지고, 내가 결정하고, 내가 심판하고, 내가 구원하고, 그 어떤 인생이 제물이 된다 할지라도 내 자리를 대신할 수 없다. 이것이 바로 인신제를 금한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예요. 이것이 신약까지 연결이 되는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속죄제물이 될 수 있다. 왜? 그 이유는 하나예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죄가 없기 때문에 그런 의미인 거예요. 이것이 연결되는 거예요. 자, 어찌됐든 인신제를 금하셨던 하나님의 제사법에 아하스가 정면으로 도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제사법과 이방의 제사법을 혼합해서 드리고 있는 바로 지금의 현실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또 하나 아하스가 하나님 앞에서 이 제사 드리는데 가장 큰 결정적인 실수를 하는 게 아하스의 제사는 성전에서 드리지 않았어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사 절 말씀을 한번 또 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또 산당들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하나님께 제사는 성전에서만 드리게 되어 있어요. 오직 한 곳이에요. 근데 북이스라엘도 아니에요. 여기는 남유다예요. 성전이 예루살렘 한복판에 버젓이 있어요. 가서 제물 갖다가 바치고 제사하면 돼요. 아주 단순한 심플한 제사예요. 뭐 복잡하지도 않아요. 예, 그냥 갖다 제사장한테 제물 갖다 바치고 가만히 우두커니 서 있으면 돼요. 예. 그래서 그랬나? 재미가 없어서요? 진짜 하나님의 제사는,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는 물론 굉장히 규율이 있고 법이 있고 법도가 있고 의미가 있죠. 과정들이 반드시 이렇게 단순한 것도 사실 아니에요. 하지만 그것은 굉장히 드라이해요. 예배 제사, 제사 자체가 재미가 없어요. 흥미가 없어요. 하지만 이방인들의 산당에서 드려지는, 다양한 곳에서 드려지는 제사는 굉장히 흥미로워요. 그리고 재밌어요. 굉장히 자극적이에요. 너무 좋은 거예요. 예. 그래서 백성들이 거기 가서 즐겨 제사를 드렸던 거예요. 거기에 하나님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것도 문제죠. 자, 성전이 아닌 산당과 산 위, 푸른 나무에서 행해졌어요. 이것은 특히 산 위, 푸른 나무, 이것은 당시 근동의 이방 신들을 섬기는 제사의 장소로 많이 활용됐던 그런 곳이에요. 우상과 친밀해지기 위해서 산에서 제사했고요. 그 우상에게 경외심을 고치시기 위해서 무성한 큰 아람들이 큰 나무 그 밑에서 제사를, 그 그늘 앞에서 제사를 했어요. 제가 이스라엘 갔을 때 단, 단이죠. 단. 그 북이스라엘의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베델과 단, 단이라는 지역. 그 단이 성경에 보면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이에요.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과 단은 같은 곳이에요. 도보로도 왔다 갔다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곳인데, 그 단을 가보니 정말 거기다가 제물 갖다 놓고 제사 드렸던 어마어마하게 큰 단이 있어요. 이 전체 우리 강대상, 이 전체 이 끝과 이 끝만한 돌이 그 위에 올려져 있고요. 거기다가 제물을 갖다 바치고 금송아지를 앞에 갖다 놓고 제물을 바치던 그 돌단이 있었어요. 그걸 참 보면서 멍청이 보면서 멍하게 보면서 그 수천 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서 이렇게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앞에 제사를 했구나, 그걸 보게 되는데 그 뒤에는요 정말 상징적인 아람들이 나무들이 쫙 있습니다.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일인 거예요. 무성한 잎이 있는 나무 그늘에서 제사를 해야 경외심이 들고 그 우상이 기뻐한다 해서 이들이 바로 이런 나무 밑에서 제사를 즐겨 했어요. 아하스는 그의 재위 십육 년 동안 제사할 때 이런 제사 방법을 계속해서 고집했다고 역사가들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런 제사법을 새롭게 만드는 정책을 피는, 그리고 여기에 엄청난 재정을 갖다 쏟아붓는, 지원하는 그런 제사법을 그가 만들었어요. 결국 이렇게 되니까 아하스 시대가, 아하스, 아하스 시대에 이 아하스가 무엇을 했는지 알았어요? 예루살렘 한복판에 있는 저 흉물스러운 저 성전, 흉물이죠. 이들이 볼 땐 흉물이에요. 저 성전 쓸데없는 거. 허물 수는 없고 어떻게 합니까? 급기야 아하스 시대에 성전을 폐쇄합니다. 성전을 폐쇄해요. 문을 닫고 그 누구도 들어가지 못하게 아예 성전의 기능을 없애버리는 일을 아하스가 합니다. 왜? 저 성전 아니어도 돼. 너희 주변에 나무 있잖아. 너희 주변에 언덕 있고 산 있잖아. 거기서 하면 돼. 하나님 다 거기도 있어. 예, 완전히 이방 종교와 야외 종교가 혼합된 그런 제사, 신앙을 아하스가 새롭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를 보고 가만히 계실까요? 아니죠. 우린 너무 잘 알아요. 하나님의 그 루틴, 그, 예, 너무 잘 알아요. 결국은 아람왕과 북이스라엘의 베가가 연합해서 남유다를 쳐요. 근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 두 연합군이 유다를 치는데 능히 당하지 못하더라라고 했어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이게 성경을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딱 스쳐 지나갈 수 있는 말인데 저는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이게 무슨, 무슨 얘기냐면 아람 왕과 북이스라엘 왕이 연합해서 이스라엘을 쳤는데 유다를 능히 감당하지 못하더라, 그런 얘기거든요. 이 이야기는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이 유다를 어떻게 보존시키고 있다는 뜻인 거예요. 하나님이 유다를 살리고 있다는 뜻이에요. 물론 엄청난 데미지는 입었겠죠. 그 전쟁을 두 나라가 쳐들어오는데 그렇지 않아도 유다는 지금 예, 힘이 없는 상황에서 두 나라가 쳐들어왔으니 남유다는 거의 초토화됐을 거예요. 하지만 왕조가 망하지 않고 나라가 망하지 않을 정도의 초토화예요. 결론 전쟁에서 승리는 유다 것이었어요. 왜? 하나님이 유다의 생명줄을 붙잡고 계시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중요한 하나님의 사인이에요. 하나님이 치시지만 완전히 치지 않으시는 사인이에요. 그러면 아하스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와야죠. 하나님, 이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이 우리를 살리시는군요. 하나님 우리의 힘이 되시고 이 나라의 주인이 되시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이게 맞는데 그렇지 않아요. 이 전쟁에서 엘랏을 빼앗겨요. 엘랏은 남유다의 마지막 굉장히 좋은 지역인데 이 엘랏을 누구한테 빼앗겨요? 다메섹의 아람 사람에게 빼앗겨요. 그리고 그곳에 있는 유대인들을 쫓아내고 예, 아람 사람들이 와서 대신 거주하고 살아요. 이 정도의 데미지를 입었어요. 이런 상황에서 아하스는 정신을 못 차리고 급기야 절대로 해서는 안 될 일을 합니다. 그 오늘 본문에 나와요. 칠 절 말씀입니다. 칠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아하스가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니 청하건대 올라와 그 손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라고 말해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뭐냐면 아하스의 왕에게 이스라엘의 아하스, 아하스가 앗수르 왕에게 나는 당신의 신복이고 당신의 아들입니다. 아람과 북이스라엘 베가가 연합해서 나를 치는데 당신이 이 땅에 들어오셔서 어떻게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해요. 즉 다시 말해 분명히 하나님이 아람과 북이스라엘의 베가가 쳐들어왔을 때 그 전쟁의 끝을 비록 참담한 전쟁이었지만 승리케 하셨는데 아하스는 앗수르에게 모든 운명을 맡기고 있는 거예요. 아하스는 앗수르 왕에게 모든 것을 맡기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말합니다. 나는 당신의 아들이요, 당신의 신복이요, 우리는 당신의 백성이요. 그러니 당신이 와서, 앗수르가 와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렇게 말하고 드디어 왕궁과 성전, 성전 아하스에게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계신 곳 아니에요. 거기는 그냥 귀한 금은 보화가 있는 창고예요. 창고. 하나의 빌딩이에요. 빌딩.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에요. 거기에 금은보화가 있었거든요. 성전에 하나님을 위해서 쓰임받는 재물이 있었는데 그거를 몽땅 털어다가 어떻게 합니까? 앗수르 왕에게 갖다 바쳐요. 총체적 난국이죠. 그 전에 므나헴이라고 왕은, 유다의 왕은 지방 호족들의 모든 의물, 나라의 모든 재정을 다 걷어다가 앗수르에게 일차적으로 바쳤어요. 그러자 앗수르가 전쟁에서 물러갔거든요. 이번에는 아하스가 성전에 있는 금은보화를 다 쓸어다가 이방 왕에게 갖다 바치자 앗수르가 다메섹을 칩니다. 다메섹은 아람의 수도를 말해요. 다메섹, 아람의 수도를 말해요. 아람을 칩니다. 그리고 아람 왕을 급기야 죽여요. 그리고 그 아람의 사람들을 다 포로로 끌고 가서 어제 북이스라엘에게 이주 정책을 핀 것처럼 똑같이 그 아람 땅에도 앗수르가 이주 정책을 핍니다. 사실 아람과 북이스라엘은요, 앗수르의 꼭두각시였어요. 이미 아람의 운명도 북이스라엘의 운명도 다 했어요. 앗수르가 두 나라를 뒤, 뒤에서 정치적으로 배후로 있어서 누구? 남유다를 치게 했던 거예요. 남유다까지도 점령해야 그 다음 남쪽에 남방에 있는 애굽까지 진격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런 계산을 하고 있는 앗수르, 이것도 모르고 남유다의 아하스 왕은 어떻게 해요? 다 갖다 바치는 거예요. 앗수르에게. 급기야 성전에 있는 것까지. 아람과 이스라엘 베가는 토사구팽을 당하는 거죠. 토사구팽. 토끼 사냥을 했던 개가 사냥이 끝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 개를 삶아 먹잖아요. 그냥 개를 죽여버리는 거예요. 이용을 하고 없애버리는 거예요. 아람이 바로 지금 그 상황이 된 거예요. 아람이 그 상황이 됐어요. 앗수르는 손도 안 대고 코를 풀었어요. 너무 행복해요. 지금 막 너무너무 잘 되고 있는 거예요. 예. 전쟁을 일으키기 위해서 다양한 명분이 필요했던 국제사회에서 그런 앗수르에게 남유다가 금은보화를 갖다 바치면서 그 명분까지 제공해서 만들어주고 있는 거예요. 앗수르는 너무너무 자연스럽게 아람을 패하고 북이스라엘을 패하기 시작하고 이제 남유다까지 어떻게 식민화하고 있습니다. 이때부터 남유다 아하스 때부터 앗수르에게 조공을 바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생명을 연장받아요. 그리고 나서 뭐 결론적인 이야기지만 이때 앗수르의 기운이 점점 쇠하여져서 남유다까지 치지 못하고 그 밑에 있는 애굽까지 치지 못하고 그 기운이 쇠하여지자 바로 뒤에 이어서 새로운 제국 바벨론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백삼십, 이때부터 정확하게 백삼십삼 년 이후에 바벨론이 남유다를 점령하죠. 그래서 북쪽과 남쪽 왕조가 완전히 역사상으로 사라지는 사건이 이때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우상을 섬기고 여호와의 법을 떠나자 앗수르가 천지를 분별하지 못하고 자기 스스로 죽음의 길을 선택하고 그 길을 가고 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결론입니다. 앗수르는 가장 중요한 것 두 가지를 버렸어요. 첫째, 하나님의 성전을 버렸어요. 하나님 앞에 제사하는 가장 야훼 신앙, 그 신앙의 핵심인 제사법을 버리고 이방 신을 섬기는 제사법을 그대로 들어와서 하나님 앞에 정말로 큰 죄를 범했어요. 또 하나, 아하스는, 남유다는 이 땅은, 이 백성은 하나님이 주인인데 그는 앗수르가 나의 왕이요, 나는 당신의 아들이요, 우리 백성은 당신의 소유요 해서 통째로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의 권위를, 하나님의 왕자를 누구한테? 앗수르 왕에게 다 갖다 바쳤어요. 그들의 모든 아이덴티티, 정체성이 와르륵 무너지는 거예요. 민족의 정체성, 정체성, 신앙의 정체성, 이 모든 것들이 이 아하스 시대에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리를 누가 대신하였다? 앗수르라고 하는 이방 나라가 대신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여호와의 신이 머물지 않으니 이처럼 천지를 분별하지 못하고 어떻게? 자기의 모든 것들을 갖다 바치는 이런 죄악의 길로 빠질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직 여호와만을 의지할 때 우리는 이 땅 가운데서 복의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참 길, 의의 길, 이것이 무엇일까? 우리가 어떻게 사는 것이 이게 참된 길일까?
그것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법도 위에 우리의 인생을 설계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올바른 의의 길인 줄 믿습니다. 네, 아하스는 그리하지 않고 다른 것을 선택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신이 우리 가운데 운행하시도록 하나님의 신의 운행을 지배받고 하나님의 법도와 하나님의 의를 우리 삶 가운데 드러나는 그런 복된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상을 섬기고 여호와의 법을 잊어버리면 천지를 분별하지 못하고 악의 길로, 죄의 길로, 죽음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명의 주인은 누구시며 우리의 삶의 인도자는 누구시며 또한 그분 앞에 우리는 어떻게 예배하고 어떤 삶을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시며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폐역하고 혼란한 이 세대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지만 하나님을 구별되이 섬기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